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 아란입니다. 오늘은 쌍용의 티볼리 아머 차량 가지고 왔고요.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은 보시는 바와 같이 화이트 컬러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용도 변경 렌트로 사용된 적이 있고 사고 이력 단순 수리 교체는 아예 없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연식도 이천십구 년식 차량이고요. 그리고 주행거리가 사만 킬로미터로 굉장히 주행거리도 짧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인 거 보실 수 있고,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마트키 두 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있고, 그리고 여성 일 인 장기 인수 판매 된 차량이라고 소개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 뒤쪽에 뭐 리어 램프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, 휠 상태 깨끗하게 앞쪽까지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. 티볼리 차량 같은 경우는 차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몰기에도 굉장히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안쪽에 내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왼쪽에 보시면은 십이 볼트 이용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뒷좌석 폴딩 육 대 사로 가능한 차량이고, 이렇게 안쪽 내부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아이고, 그러면은 이 열로 한번 가볼게요. 안쪽에 내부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음, 도어 쪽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시트 뒤쪽이나 이런 중앙 부분들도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매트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 뭐 주름 없이 거의 사용 흔적 거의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중앙에는 이제 컵홀더 두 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제가 편하게 앉았을 때 legroom 이 정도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헤드룸도 꽤 여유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럼 앞쪽 일 열로 한번 가볼게요. 일단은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네, 스마트 버튼 시동 걸었고, 앞쪽에 이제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사만 팔백삼십삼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스티어링 휠 상태 보시면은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버튼 상태 양쪽 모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버튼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어, 사이드미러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. 중앙에 센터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는 지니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터치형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 터치감도 굉장히 좋은 편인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은 이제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고 열선 그 스티어링 휠 걸, 어, 버튼이 여기 위치되어 있어요. 버튼 상태 전반적으로 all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제 열선 시트 조절하실 수 있고 그리고 유에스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중앙에 보시면은 십이 볼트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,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유에스비 이용하실 수 있고 음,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차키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안쪽에 armrest 공간도 거의 뭐 사용 흔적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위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포함한 이티씨 룸미러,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램프 상태도 all 양호하고 천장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앞쪽에서 이 차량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가격은 천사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차량 상태 외관, 내관 아주 깨끗하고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에 안쪽에 보시면은 정말 사용감 같은 거 거의 느껴지지 않는 차량이었고요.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